십오 승 삼 패인가 이로써? 전적 감상하세요, 전적. 완벽한 전적. 승률 이십육 승 사 패 최근. 나 원딜 하라고? 근데 내 전적 보면은 양보하고 싶은 전적이긴 해요. 나 같아도. 나 같아도 양보할 것 같아. 너 혹시 강해지고 싶나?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나만 따라오라고. 아, 이거야! 씨발, 이거야! 진인데? 아, 이거는 진짜 진해야 돼. 아, 이게 왜 진이냐면요, 앞으로 나올 챔피언이 뭔지 정확히 모르는데 백스랑 탈리아는 이즈로 잡기 힘들어. 스킬을 안 쓰고 무빙을 하는 애들이라. 그리고 백스 궁을 돌풍으로 피하고 혹은 탈리아를 이제 넘기기를 했을 때 돌풍을 마무리해주는 무빙이, 무빙이 중요한 챔피언들이거든요. 스킬 회피하는 거. 거기다 카르마까지 나왔으니까 나는 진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지금 성능이 좋은 챔피언을 좋아하는 거예요. bottom 개빡셀 것 같다고요? <laughs> 스킬 다 피하면 되잖아. 이제 이즈하고 카르마가 부시 대기하거나 이쪽 부시를 대기해가지고 이제 poking을 날리고
그리고 죽음을 맞이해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
시작하면은 선 푸시 주도권을 갖겠죠? 선 푸시 주도권을 이제 가지게 되면은 한 번 주게 되면 계속 맞을 수밖에 없는 각이 나와요. 근데 그게 아니라 라인에 동시에 도착한다 이러면은 노틸러스하고 카르마만 두고 봤을 때는 카르마가 푸시 주도권을 갖지 못하면 대체적으로 노틸이 압승이에요. 왜냐면 노틸은 이제 W로 이제 카르마의 poking을 다 막아낼 수 있거든요. 그리고 그랩이 들어갔을 때 카르마한테 굉장히 위협적이에요.
성경을 강한 자라면 스스로를 설명할 필요가 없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짜오한테 이제 선불해달라고 한 다음에 가서 라인만 푸시를 안 당할 정도만 쳐내면은 우리 쪽 조합이 더 유리하다 이거지. 이번에 첼 천 점 원딜러라고요? 근데 좀 그만하면 안 되나? 챌린저들 좀 그만 잡히면 안 되나?
총을 쏘기 전에 그 순간엔 늘 고통이 함께하지.
나는, 나는 마스터인데 왜 자꾸 챌린저들이 날. 이거는 뭐 leash한 척 이딴 거 없어요. 그냥 가야 돼.
웃어. 모두 지켜보고 있잖아. 이미 리허설을 마쳤다.
미친 짓 할 수도 있거든요, 탈리아가. 만트라큐 좀 피해도 돼요. 왜냐면 라인 어차피 주도권 얻었으니까 이제.
됐다.
가엔나 키리비.
내 인형들 춤추는 것 좀 봐.
퍼스트 블러드.
아, 이거 돌아오네. 블루 먹고. 잠깐만.
이거 좀 심한 거 아닌가? 전판에 당해, 털려가지고 bottom 파나 보네. 아니 이게 블루 먹고 레드 안 먹고 여기 와드 했는데 이거 크게 돌아와가지고 갱 오는 거는 진짜 bottom에다 그냥 올인하겠다는 건데, 이래, 이러다가 bottom 지면 어떡할라 그래. 이런 윗정글 어떡, 아니 정글 입장에서 이거 이거 이럴 필요가 없네. 이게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여기 예술이
노틸이 약간 그랩이 아까부터 좀 많이 이상해요. 많이 이상하네 아까부터. 많이 던지니까 하나 얻어 걸리겠죠.
절망
그래 빗나가면 내가 커버하면 되죠.
처형되었습니다.
집 간다고? 저도 집 간 척 할게요 그냥. 그래야 푸시하니까.
이제 커튼콜 시간이다.
탈리아가 bottom만 볼 확률이 높은 게 전판도 bottom 위주로 보다 탈주했거든요? bottom을 위주로 보는, 보는 친구가 아닌가. 탈리아 보통 여기서 스킬 쓰거든요? 더 깔아놓으면 걸리죠? 스킬 쓰다가.
평화가 함께하시. 사 엘사 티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빙결이라 버티질 못하네 앞에서. 그랩을 하고 도망칠 수밖에 없는 각이 나오네요. 빙결 드니까.
집중하세요.
어? 이게 안 맞아?
나는 무결하다.
십버그인데?
내 작품 역시 그러하지. 영감을 주는 녀석이군.
라스리안 온디.
둘 다, 둘 다, 아, 이즈풀 안 빠졌지? 야, 이즈풀 빠졌구나.
날
둘 다 노플. 근데 노틸이 여진을 들어야지 버티거든요? 근데 이게 빙결 들면은 이제 들어가서 그냥 이즈 poking, 만트라, Q 막 다 맞으면 바, 순식간에 피 다 날아갈걸요? 좀 잘못된 것 같은데, 룬은?
이 말은 모두 나의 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사 엘사 티리비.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꽃처럼
가엔나 키리비. 평화가 함께하시.
죽음을 선사하는 슬픔이지. 막이 오르기 전 이 짜릿한 환경.
라스리안 온.
라인 못 밀었다. 따라오느라. 어?
흔들
제압되었습니다.
카르마가 와드를 했었죠, 여기다가. 아, 그냥 뒤에 가서 갈걸. 내 실수.
내 작품은 궁금증을 불러일으키지. 당연하지.
흔들리지 말아요.
성실.
라스리안 온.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아쇠를 당기는 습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내 작품의 비교는 음, 그들은 명이 짧지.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깊다. 너무 깊었다.
모두 가면을 쓰기 마련. 내가 내가 지나가지. 제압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이겼다. 백수 노궁이다.
사 엘사 티리.
죽음이 끝나기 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스리안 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맞다, 이즈 챌린저 천 점이었지?
선사하지. 막이 오르기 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수고하셨어요. 연패 구간에 진입하면 잠깐 쉴 건데요? 십오 승 삼 패인가 이로써? 전적 감상하세요, 드디어. 완벽한 전적. 승률 이십육 승 사 패 최근. 근데 다찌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쓰레쉬한테는 미안한데 내가 전판 쓰레쉬보다 잘할 것 같아서 지금 게임을 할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 나 원딜 하라고? 근데 내 전적 보면은 양보하고 싶은 전적이긴 해요. 나 같아도 나 같아도 양보할 것 같아. 현재 공격 가이사네?
미니언 생성 남았습니다.
원래 하는 건가? 아니면 잘못 뜬 건가? 원래 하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퍼스트 블러드.
가엔나 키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처형 나쁘지 않지.
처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살 중입니다.
무분별한 로밍의 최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블리츠 왔네. 망했다. 야, 씨, bottom 안 가고 mid 또 왔네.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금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궁 왜 이렇게 안 맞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만 죽어, 그만 죽어.
평화가 함께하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할 줄 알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만, 그만, 킨드야.
적이 학살 중입니다.
졌는데, 게임? 존나 던지는데?
그리고 속삭이지. 진, 진정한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비. 흔들리지 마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들어갈 수가 없다, 이거.
존재란 끝없는 고통.
제압되었습니다.
사 엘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비.
제압되었습니다. 트리플 킬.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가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라스리안 온디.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미친 게임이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이사 노플?
사 엘사 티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평화가 함께하시길. 집중하세요. 가엔나 키리비.
제압되었습니다.
가엔나.
아, 미친놈들.
제압되었습니다.
바로 먹고 미드 가는 사람들이 어딨냐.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집중하세요.
제압.
평화가 함께하시길. 라스리안 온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제압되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사 엘라 사 티리비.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